세나 룬은 가장 일반적인 빈결 룬이죠. 사실상 왼쪽은 고정이고, 네, 오른쪽도 침착 고정에 상대 탱커가 좀 많으면 체력차 극복 이런 식으로 찍고, 그게 아니면 침착에 민첩함 이렇게 찍는 게 무난합니다. 그냥 여기 공격력 파편 찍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사실 크게 차이 없어요. 취향껏 하시면 되고 아이템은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크라켄 세나가 조금 유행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Q스킬에 크라켄이 발동이 됩니다. 근데 이게 뭐 아무 때나 발동이 되는 건 아니고 챔피언한테만 발동이 돼요. 한 대, 자 1 오르고 평타 Q 하면 크라켄이 발동이 안 되잖아요. 근데 한 대, 두 대 때리고 챔피언한테 쓰면 이렇게 크라켄이 발동이 돼요. 평타, 평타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Q 하면 이렇게 크라켄. 이거 하나 때문에 크라켄을 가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세나가 이번에 또 공격속도 개수가 상향이 됐어요. 공격속도 개수가 낮으면 공격속도 아이템을 많이 올려도 효율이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세나가 보통 공속템을 기껏해야 루난이나 고수연사포 이렇게 취향 따라서 상황 따라서 하나씩 올렸잖아요. 근데 이제 공속도 개수가 상향이 되면서 그런 부분에 제약이 조금 없어졌다 이런 느낌이 된 거죠. 그래서 아이템은 보통 크라켄의 고수연사포, 그 다음에 구인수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기서 왜 무한의 안 가고 구인수로 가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구인수 효과가 치명타 확률이 발동이 안 되는 대신 그 확률을 평타에 추가 물리 피해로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세나 Q는 이렇게 Q에도 구인수 데미지가 발동이 됩니다. 무한대검이랑 구인수랑 놓고 실험해보면 구인수가 딜이 더 잘 나옵니다. 이게 또 좋은 점이 뭐냐면 그 쿠반을 가서 패시브 스택을 많이 쌓으면 결국 세나가 치명타 확률이 100%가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그 100%가 넘어가면 생명의 흡수로 변환이 돼요. 근데 이렇게 구인수로 가게 되면 그 넘어가는 패시브로 넘어가는 치명타 확률들도 다 이 추가 피해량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 쿠마에도 딜이 계속 오르면서 엄청나게 강한 딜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무난한 게 크라켄 고수연사포 구인수. 그리고 이번에 대회에서 보면 크라켄을 가면서 중간에 여신눈물 하나 섰거든요. 그래서 여신눈물, 크라켄, 마나문에 고수연사포 이런 식으로 왔어요. 데프트 선수가. 여신눈물을 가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해본 결과 굳이 여신눈물이 없어도 마나 관리가 잘 되긴 해요. 여신눈물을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본인 취향껏 하시면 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3코어 기본을 올리고 신발이 이제 좀 되게 갈리죠? 일단 세나한테는 가장 무난하게 신속신이긴 하지만 상대 AD가 조금 빡세다 하면 황금장화 당연히 괜찮고, 어차피 크라켄이니까 공속 빠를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광전사의 군화도 이젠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이게 상향이 되면서 데프트 선수는 대회에서 아예 이것까지 올리더라고요. 신발 조합 따라 취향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 이렇게 3코어에 신발 산 다음에는 상대 조합이나 취향 따라서 도미닉, 폭풍갈퀴, 수호천사, 10m 이런 느낌으로 치명타 쪽이나 생존템 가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한 40분 게임하면서 풀템 뽑아봤는데 그냥 아예 루난까지 갔거든요. 아예 이렇게 5코어를 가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제 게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판은 상대 서포터도 근접 탱 서포터고 뭐 헤카림 같은 친구도 단단하기 때문에 그냥 철적폭 찍었습니다. 일단 bottom 구도는 루시안이 진입하는 각이 나오면 조금 힘들긴 해요. 세나는 항상 안 물리고 먼 거리에서 kiting하고 유지력 이용해서 해야 되는 거고, 최대한 1레벨에 영혼을 조금 뜯어놔야 합니다. 근데 문제가 이제 저희 알리스타가 좀 많이 안 좋죠? 영혼을 조금 뜯고는 있는데 알리스타가 1레벨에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꼭 선 2레벨 내줘야 되는데 안 내주다가 손해를 많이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경험치는 최대한 챙기면 좋긴 한데 이런 상황에서는 경험치 하나 정도는 버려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CS 챙기면서 견제해주고, 사실 빙결을 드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영혼을 편하게 뜯으려고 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압박을 넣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잡을만한데? 오케이, 이러면 잡았죠? 오케이. 살짝 안 좋은 그림처럼 보였지만 제가 한 턴만 넘기면 저희 미니언이 많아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구도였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또 3레벨에 E 스킬 대신 Q스킬 찍은 이유는 뭐 딱히 E 스킬로 은신이나 이속 받는 것보다는 딜 조금 더 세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상황 따라서 3레벨에 E 스킬 찍어도 괜찮아요. 자, 크라켄 간다고 했죠? 라인 복귀할 때 E 스킬 써주면 조금이나마 빠르게 복귀할 수 있고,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집 가는 척을 하면 조졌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알리스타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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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샷을 해버렸는데? 많이 안타깝네 이거는. 망토를 기다리기에는 뭔가 좀 애매해서 그냥 이렇게 물약에 핑와 사서 가겠습니다. 지금 이거 제가 싸우라고 한 이유가 갈리오가 상체 가서 궁극까지 썼기 때문에 싸우라고 한 건데, 오, 싸움이 잘 안 되네요. 항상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또 제가 스킬 빠졌죠? 이때 루시안이 달려와서 궁극기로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심해줘야 되고. 나이스. 전령 뺏겼지만 나쁘지 않아요. 쿵. 아? 뭔가 약간 스킬을 이상하게 쓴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살짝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서 템 사옵시다. 일단 크라켄 간다고 했죠. 크라켄 가고 신속 신발 무난하게 가도록 할게요. 자, 이게 또 헷갈리면 안 돼요. 지금 보시면 크라켄 쌓였는데 Q에 안 터져요. 그러면 어? 뭐야? 크라켄 Q에 터진다며. 이렇게 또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챔피언한테만 터집니다. Q 크라켄은. 물론 평타는 그냥 터지고. 자, 당연히 이제 템은 제가 앞서니까 2대2는 괜찮아요. 물론 제가 먼저 물리면 항상 안 되고. 이게 또 딜교환을 어떻게 하냐면 두 대를 때려서 크라켄 2stack을 쌓아 놓은 다음에 미니언 관통해서 Q를 맞춘다 하면 상대한테 크라켄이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대, 딱 두 대 때려놓고 여기서 만약에 제가 까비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Q를 맞춘다, 그럼 이제 크라켄 딜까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셉니다. 크라켄이에요, 크라켄. 잘못 들어오면 이제 빙결 슬로우라 크라켄 딜이랑 맞고 죽는 거예요. 아, 조금 아쉽네 이거. 자, 여기서 또 봐야 돼요. 궁극기 이제 살아나면 각 봐도 되거든요. 세나가 궁극기 쿨이 되게 길어요. 제가 이거 약간 자야 할 때 좀 자주 하는 말인데 궁극기 쿨 타임이 길다 보니까 이런 걸 조금 신경을 쓰긴 해야 돼요. 오.
오우, 야, 세다. 제가 뭐 상대 루시안보다는 훨씬 잘 크게 했는데 상대가 딜이 좀 많이 세서 조심해야겠네요. 이게 한 방에 안 죽네? 나이스. 고선스포가 안 나오는 게 살짝 아쉽네. 용타임까지 고선스포가 좀 나오면 좋긴 했는데 그냥 용한 타야 되니까 이때는 그냥 도란검 팔게요. 도란검 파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지금 어쨌든 용한타가 더 중요하니까 코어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큽니다. 근데 얘네가 바로 치나? 빼나? 빼나? 막을만한가? 막을만한데? 이거 너무 늦게 밀는 것 같은데? 궁도 없다. 기다려봐. 나 궁각 좋다. 오케이. 다행이네. 큰일 날 뻔했는데 운 좋게 살아갖고. 저 알리스타가 저를 조금 봐주는 게 필요하긴 하죠. 영혼 챙겨주고. 오케이. Q 맞춰서 어시까지 먹고. 예전 템트리에 비해 약간 공속 빨라서 원딜하는 느낌도 나고 supporting도 괜찮고 성능은 좋아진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승률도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사실 제가 프리시즌부터 시즌 11까지 세나 영상을 하나도 안 올렸어요. 이게 지금 첫 세나 영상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꾸졌어, 성능이. 몇 번 찍으려고 시도하다가 때려쳤는데 지금은 이제 성향 좀 많이 먹어서 확실히 괜찮아진 것 같아요. 템은 이제 구인수 간다 그랬죠. 항상 조심합시다, 다이애나. 그나마 알리스타여서 괜찮긴 한데 괜히 물리면 또 곤란하니까 최대한 거리 잘 재고 고선스퍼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피를 뺀다는 마인드였는데 당했네요. 이렇게 됩니다. 봐봐요. 저희 알리스타가 있긴 했는데 제 바로 옆에 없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뭐 일부러 죽은 건 아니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용은 또 챙겨주고, 자, 이제 용시간 맞춰서 구인수 뽑고 용한타 하면 되죠. 자, 그래도 이제는 점멸 있으니까 아까처럼 알리스타가 마크를 잘 안 해줘도 살만합니다. 공속 지금 되게 빠르죠? 확실히 공격수도 개수 상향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제가 그 PS님 영상을 좀 자주 보는데 거기에 세나가 좋아졌다, 근데 크라켄은 함정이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저도 영상을 월식 마나무네 쪽으로 하나 찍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상위권의 챌린저 분들이 이 크라켄 세나를 하는데 되게 성능을 잘 뽑더라고요.
깜짝이야. 그냥 막 들어오네. 나이스. 근데 왜 우리 알리스타 왜 안 밀어주냐 자꾸? 어? 아니 방금은 약간 밀어줄 줄 알고 점멸 안 쓴 건데 왜 안 밀어주네. 와, 세다. 근데 뭐 미드 버스인 것 같지만 사실 뭐 세나 자체가 애초에 혼자서 하드 캐리하는 원딜이 아니고 약간 딜이랑 supporting 같이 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되는 거여서 뭐 괜찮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우, 요네 엄청 잘 커서 그런 거고 딜량 2등이면 캐리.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